1975년 봄이었대. 신주쿠선이 막 개통되고 얼마 안 된 시기였지. 그날 지하철이 어느 구간에서 멈췄고 승객들은 잠깐 동안 불 꺼진 터널 속에 갇혔다고 해. 그 순간 누군가 창밖을 봤대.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. 다른 열차가 지나갔어요. 그게 이상했던 거야. 당시 신주쿠선은 단방향 운행이라 반대쪽에서 열차가 올 수 없는 구조였거든. 하지만 또 다른 사람이 말했대. 불 켜진 열차가 지나가고 있었어요. 사람들이 가득 타 있었고 모두 앞만 보고 앉아 있었어요. 그 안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같은 말을 했지. 창백한 얼굴, 말 한마디 없이 앉아있는 사람들. 초점 없는 눈, 움직이지 않는 입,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조용히 말했대. 눈은 있었는데 정말 아무 감정도 없었어요. 그 열차는 운영 기록에도 없었고 그 구간은 원래 폐터널로 막혀있던 선로였대. 신주쿠선 운영 쪽에서는 발표했어. 그런 일은 없었다. 하지만 며칠 뒤 다른 목격담이 또 나왔대. 이번엔 한 역에서 지하철이 정차했을 때였지. 반대편 어둠 속에서 뭔가가 스쳐 지나가는 걸 봤다는 거야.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대. 창문 뒤쪽에서 누군가 저를 뚫어져라 보고 있었어요. 그 후로도 가끔 그 구간을 지나던 승객들이 비슷한 걸 봤다고 했어. 열차도 아니고 사람도 아닌 그냥 움직이는 그림자. 그리고 마지막은 신주쿠선 직원이 직접 겪은 이야기였대. 운행 마감 후 본선을 점검하던 중 터널 끝에서 불빛이 다가왔대. 그래서 무전으로 물었대. 지금 터널 안에 누가 있습니까? 하지만 아무 대답도 없었고 그 불빛은 그를 지나쳐 아무 소리도 없이 사라졌다고 해. 사람들은 지금도 말을 안 해. 그냥 다들 이렇게 말한대. 기분 탓일 거예요. 근데 이상하지 않아? 운행이 없는 시간, 막혀있던 구간, 아무 기록도 없는 열차. 지금도 지하철이 잠깐 멈춰설 때 창밖 어둠 속에서 뭔가 움직이는 걸 보게 된다면 그건 지나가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 걸지도 몰라.